여러분, 저희가 안양에서 꼭 이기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이겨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이겨야 좋은 게 아닙니다. 지금 폭주를 막을 세력은 지금 저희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부족하더라도 저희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염치 없는 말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반응할 것이고 원하시는 대로 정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의 마음에 그때그때 반응하고 여러분의 마음을 쫓아서 정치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민심에 순응하는 정당입니다. 민주당은 민심을 거부하는 정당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있었던 여러분들이 실망하셨던 분들이 많으셨던 황상무 수석 문제라든가 이종섭 대사 문제, 저희가 결국 오늘 다 해결됐다는 말씀드립니다. 반드시 그분들이 뭘 잘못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은 선거를 앞에 두고 국민 여러분의 민심에 더욱 귀를 기울이고 더욱 겸손한 자세를 보이는 것만이 우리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민심에 순응하려는 정치를 한다는 점을 오늘 반드시 기억해 주십시오. 저희가 많은 여러 가지 의견을 있었지만 우리는 오로지 국민의 눈높이와 국민의 마음, 민심만을 따르기로 한 겁니다. 여러분, 이런 정치는 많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그 길로 가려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결정을 하는 우리를 믿어주시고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민심을 거부하는 세력을 심판해 주셔야 하는 겁니다. 국민들에게 우리와 저분들의 차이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우리는 국민의 안전과 생활을 충분히 생각해서 재건축, 재개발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려는 세력입니다. 반대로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은 그걸 반대하는 세력입니다. 둘째로, 저희는 경기도를 포함한 사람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행정구역 개편을 적극 추진하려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민주당 그렇지 않죠. 말씀 잘하셨습니다. 우리는 선거법, 그러니까 꼭 합리적이지 않은 법이라 하더라도 저는 지금 이 순간에 제가 마이크를 왜 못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저는 이재명 대표는 마이크를 늘 쓰죠. 그분은 법을 무시하는 사람입니다. 어르신들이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면 제 목소리를 키우겠습니다. 마이크를 쓰는 것이 법에 어긋나는 것이라면 저는 그 법이 좀 이상하더라도 그 법을 지킬 겁니다. 이 차이가 작은 차이입니까?
젠틀맨이야, 젠틀맨.
아닙니다. 법을 만들고 법을 집행하려는 사람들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왜 이재명을 못 잡아놓습니까?
여러분, 자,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 모두 범죄의 문제로 재판에서 판결을 받고 재판이 판결을 받거나 재판이 진행 중이고 다수 범죄로서 수사받고 재판받는 사람이죠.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과 수사 시스템이 이 두 사람에게 합당한 책임을 묻는 것을 지금까지 실패하고 있습니다. 제가 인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그런 범죄자들이 대한민국의 주류를 차지하고 여러분과 우리를 조롱하면서 국회로 떵떵거리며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수사기관을 이끌었던 사람으로서 여러분들 앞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맞아요.
여러분, 이제 그런 범죄를 막을 수 있는 한 가지 기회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결국 여러분의 선택으로 심판하는 것만이 남은 겁니다. 여러분, 그걸 해주셔야 합니다.